네, 체리걸님 자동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십, 이십이, 이십, 이십오, 삼십이, 삼십육, 사십삼, 일 번, 삼 번, 십오, 삼십이, 삼십육, 사십일 번, 삼 번, 이십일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 번, 사십 번, 사십삼 번, 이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사십일 번,
나 다현이어서 다른
삼 번, 팔 번, 이십이 번, 삼십 번, 삼십사, 삼, 사십오 번,
내가 있잖아. 다현이랑 말을 하는데 다현이랑 말하는데 다현이가 계속 우리 있잖아.
이 번, 십삼, 십오, 삼 번, 팔 번,
계속 그 뭐지?
이십이, 삼십사, 삼십, 삼십사, 사십오. 네, 특이한 번호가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삼십이 번 아래로 이렇게, 이렇게 있죠. 삼십이, 삼십육 번, 삼이삼육 이렇게 있는 것도 처음 보네요. 네, 이것도 한번 좀 관찰해 봅시다. 네, 삼이삼육, 사삼, 사삼사일, 사삼사이 이것도 저 처음 본 것 같고. 여기 보이시죠, 형님들? 사삼사일, 사삼사일. 이런, 이렇게, 이런 번호 나, 나왔네요. 이것도 신기하네. 예. 처음 본 건데, 처음 봐. 또 삼이삼도 이렇게, 이것도 처음, 처음 보고요. 삼 번 대각선으로 되어 있고. 예, 좋은 번호 생각 골라가십시오.
올 것 같아.